다이브 오늘 우선 이렇게 저희 콘서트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특히나 저는 이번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뭔가 여러 개를 다 같이 하면서 이번 콘서트를 준비해서인지 막 무언가에 쫓기는 기분도 들었고 되게 마음이 이상한 순간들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씩 차차 연습해 나가면서 그리고 하나씩 완성이 되면서 점점 음, 뭔가 마음이 안정도 되고 빨리 그냥 콘서트 당일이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역시나 어제 저희 run-through라고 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거를 그걸 되게 여러 번 해봤어요. 근데 그걸 하면서 음, 마음도 좀 이제 좀 잡히는 것 같고 빨리 내일이 기다려지고 그랬는데 벌써 또 시간이 이렇게 날아서 오늘 첫 공연이 이렇게 끝났네요. 저는 우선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뿌듯하고 후련하고 기분이 너무 좋고 그래서 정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다이브들이랑 여기 오늘 day one 오신 다이브들이랑만 오늘은 우리끼리 있는 자리니까 우리끼리 끝까지 남부럽지 않게 즐기다가 빠이빠이 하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에게도 소중한 하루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